어, 저 얼, 얼룩졌냐고요?
그러니까 어두, 어두워 보이고 막 이래.
<laughs> 어머, 약간 얼룩져 보인다 진짜. 어머, 어, 내가 <laughs> 어머, 내가 놀랬어.
어두워.
어, 어디를 만져요? 깜짝 놀랐네.
<laughs> 어, 미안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아니 문이 만진다는 게. 아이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laughs>
에이. 우리 또 소유를 챙겨주시는 분이 소유 팬분 있나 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요새 누나가 소유 엄청 챙기잖아요.
아, 음,
같이 방송하셨죠.
예.
음.
음.
아니 걔는 처음에는 얘기를 안 해서 아 왜 얘기를 안
어.
음,
하냐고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어려웠던 거예요 제가.
음.
그래서 저는 자꾸 제가 다가가려는데 애들이 자꾸 도망을 가서서 <laughs> 아, 아니 왜 자꾸 도망을
음. <laughs> 가사서.
근데 누나가 너무 다가가면 안 돼요.
가는지.
우리도 정말 그 좋고 친해지고 싶고 그런 선배들이 있는데 그 선배가 이렇게 다가오잖아요.
음, 음.
부담스러워요. 좀 진짜로.
<laughs> 뭐래?
너 맞잖아.
장난 아니야.
너 뭐 솔직히 아니 나는 되게 정말 맨 티비에서만 보시던 선배님이 이제 사진
그런 적 없는데 난 선배님이 다가오면 너무 고맙던데. 음.
왜 버벅거리고 당황하고 그래 말을.
촬영하신다고 아 저한테 전화하잖아요. 그러면 이 딱 순간 뜨는 순간부터 아씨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예, 그런 거.
음, 음,
예.
저 형이 왜 저러냐면 저한테는 이제 좀 너무 오래 하신 분들이 선배님이 많잖아요.
음,
근데 훈이 형이랑 거의 한 살 차이, 막 두 살 차이 이래요.
음.
근데 너무 애기한테 얘기하듯이 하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 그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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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도 훈이가 너무 어리게 보여가지고 완전 난 한참 밑이라 생각하는데 결국 그렇게 밑에는 아니야.
어, 어 맞아. 한두,
니하고 좀 달라.
예.
근데 너랑 비슷하게 자꾸
어, 한두 살 차이인데.
예.
생각하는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
저 예전에 방송에서 박은경 선배님이 예 이러게 했는데 아 속으로는 진짜 자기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laughs> 막 그런 생각.
근데 음. 그런 경우 있어. 그런 경우 있어.
예, 서주경 선배라든지 아니면 그 누구지?
네. 네. 아, 누구야?
데미다.
아 저기 저기
아,
김혜연 누나.
김혜연이. 어, 어.
혜연이 누나.
한 살 차이밖에 안
아,
어, 어.
나거든요. 근데 되게 어린이 취급해요 보면. 아, 옆모습 보니까 탤런트 같다 그랬는데 원래 탤런트 출신이에요.
어.
그렇지.
지금 탤런트를 계속 지금 하고 계신다면 어떤 배역이 그런 스타일을 하고 있을 만한지.
아. 아. 김희애 씨 같은요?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나는 저기
김수미 씨 역할을.
<laughs> 이 인간들이.
아니 나는 왠지 그 항상
<laughs> 사실 나도 그래. 아, 그냥 해본
악,
아,
말이었고.
악역이래.
어 아니 그 그거 있잖아.
<laughs> 뭐 울보 뭐 오 탤런트 이거 비웃는 거죠?
얼마 전에 스타
울보님.
예.
저 그래도 공채
아, 공채
예.
탤런트예요.
케이비에스였나요?
<laughs> 십일 기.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죠?
어, 케이비에스 공채.
어.
음.
너 나에 대해서 아는 게 뭐니 그러면?
어, 케이비에스, 어, 케이비에스 공채 탤런트인데 누나 그때 엄청 이뻤다고 얘기하거든요.
어.
근데 옛날 거 보면 왜 이뻤다고 한 지금이 훨씬 이뻐 지금이.
난 지금이라 이쁜 것 같아. 어 그래.
<laughs> 그래서 김미애 역은 어 김미경님
어.
기회가 조금.
너무
어
그 김희 말고
그냥 웃자고 한 건데 좀 저렇게 어, 미경 언니.
특급 칭찬하겠어.
아니 꼭 그 백화점 사장으로 나오는 아줌마 있잖아.
<laughs> 어, 이, 이주호님 똑같아.
어, 그 눈 이렇게 이렇게 하는
얄미운 시누이 역. 어, 맞아요. 그런 게 잘 이렇게 캐릭터가 강한 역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니 그것보다 옛날에 왜 김희애 씨 나왔던 거 그거 있죠.
어. 응.
하유미?
어 하유미 씨 역할을 어 엄청 잘할 것 같아.
어, 그런 것도 괜찮아. 응.
아 나는 그거 그거 말고 얼마 전에 스타일에서 백화점 아줌마.
막 그런 역도 잘해. 스타일의 백화점 아줌마.
그래, 그 여자 왜 항상 백화점이나 이렇게 럭셔리한 회장으로 사장으로 나오는 여자 그
그래. 그래. 럭 그래. 어떨 때 약간 푼수로도 나오고.
어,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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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어, 그,
그런 거 없이 사진 않네요 누나는.
<laughs> 내가 사극에서는 진짜 웃겼을 것 같아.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너 장군이야, 장군.
마마 장군이야.
월매 아니 그런 거 말고 월매 월매. <laughs>
맞아 월매 월매 아, 맞아 월매.
월매 월매.
아 참 지난번에 누나가 없을 때마다 조회수가 굉장히 올라가더라. 그거 기분 되게 나쁘더라.
그러니까요. 뺄까봐.
네.
내가 바빠서 못했는데 딱 봤는데 이제 나도 들어가서 봤잖아. 근데 갑자기 조회수가 이빠이 올라간 거야.
이빨.
내가 어 그러니까 <laughs>
이빠이. <laughs>
<laughs> 저희 일본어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아, 나 실수 어, 시...
누나가 실수로 시마이. 네.
<laughs>
괜스레 지르지 마세요, 두 분 진짜 방송에.
방송을 나가면 준비를 해야 되잖아. 너는 뭘 준비해? 다른 사람들은 막 춤도 연습하고 막 살도 빼고.
아
그 우리 두 동생들은 뭘 준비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도 사실은 막 준비를 하면서 살도 빼야 되고 막 하는데 도저히 밤에 먹는 걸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지금 이거 먹고 있잖아요.
응, 응,
그래서 뭘 준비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물론 저희 목표는 첫 번째 라운딩만 안 부끄럽게 그냥 올라가면은 어쨌든 저희 본선까지 올라갔으니까 이미 목표는 완성을 했지만 그래도 첫 번째 무대를 잘해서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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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렇게 되면 왠지 또 합숙을 할 것 같아요.
어, 합숙하는 거.
합숙 때는 또 저희가 메이크업 받을 수가 없잖아요.
응.
그래서 <laughs> 제가 메이크업을 못 받으니까 눈썹 문신하고 왔어요.
누구?
<laughs> 좀 진하지 않아요? <laughs>
야, 남들은 노래 연습한다, 춤 연습한다 이랬는데 니는 눈습하고 왔다고?
아, 좀 할 때는 원래 그래. 응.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야.
아니 혹시나 합숙할 거? <laughs> 저는 그렇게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막 쌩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 얼굴에, 너는 얼굴에서 너무 자신해. 그러지 마, 좀. 응, 잘생겼지만.
아. 후니용이 가수님 너 때문에 살아. 작년 노래교실 춤과 활동을 열심히 배웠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노래교실 구간도 방도 못 가서 너 때문에 살아 전에 혼자 흥얼거리는데 춤과 활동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어떡하죠? 너 때문에 살아.
살아.
<laughs> 요거를 어떻게 잊어먹어? <laughs>
너무
연하.
네.
이쁘다.
어.
너무 이쁘다, 애기가.
연하.
인형이다, 인형.
연아.
<laughs> 어머, 이거.
아 귀여워.
아니, 저 화면이 잘못 너무 가까이 가서 그래.
잠깐만 잠깐만 내 얼굴에 좀 해줘. 내, 아니 내 얼굴에 좀 해줘.
어, 애기 봐봐. 어머, 너무 완전히 인형이야, 인형.
<laughs>
살아있는 게, 어머, 이거 아니야, 카메라 빨리 안 받아.
어 어떡해.
너무 실제가 훨씬 예뻐.
얘, 얘 오백 그램밖에 안 돼.
어머 이뻐. 어머 어 연아 너무 이뻐 이제 인형
너무 이뻐요.
얘 첫, 첫째.
같아.
첫째, 너무 이뻐.
어, 딸내미야, 딸내미.
아, 너무 이뻐.
누, 누나를 싫어하는 느낌인데 얼굴.
얘 오줌 싸요, 누나.
불편하니?
음.
오줌 싸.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진짜 너무 이뻐요.
너무 순해.
너무 예쁘다.
네.
요새 저희가 사실 방송 때 아니면 이 방에 잘 안 오거든요. <laughs> 제 때 때문에 하루에 한 네 번 와요. <laughs>
<laughs> 너무 이쁘다.
너, 이름이 저 친구는 연아.
연하.
어 연아.
연아 이름도 이쁘네.
네.
남 여자 여자구나.
네. 여자.
근데
연하.
네.
성이 개예요, 개.
개 개연아?
<laughs>
<laughs> 너무 예뻐. 이름이 성이 안 이쁘네.
그리고 두 번째가 창식이. 예.
창식이 왜 왜 뭐 뜻이 있었어? 왜 이름을 창식으로 해?
없어요. 그냥 그 정감이 입에 딱딱 떨어지는 창식아 창식아 부르 사람처럼.
그리고 왜 촌스러워야 오래 잘 산다잖아요, 건강하게.
응. 아, 그래서 이름을 약간 그
영어 이름도 있어요.
어.
테드 창.
여긴 뭐가 맛있어?
피자집이 십세야 피자가 맛있지 그럼 냉면이 맛있을까?
아니 원래 이름은 원래 이름은 노마였어요, 노마.
창식이 대도
노마.
원래 태어났을 때 이름은 개 노마.
왜 왜?
성이 참 안 이쁘다, 야.
어,
응.
성이 아니.
노마.
응.
어. 그 셋째가 연희.
연희, 개, 노미,
아니야, 노미.
노, 아, 셋째가 남자야?
남자.
어,
어, 셋째가 남자인데 또 노미.
어, 남자야.
개노미.
<laughs> 아, 박소정님 원주 트로트방 엠비씨 트로트 방방 나오셨을 때 방청했던 이십 대 젊은 누나랑 같이 갔던 거.
그래, 그래.
혜진 언니 제가 이십 대긴 한데 언니라 불러도 되죠? 안 돼요.
아유, 돼.
<laughs> 어머님이라고 하세요.
응. 왜 혜진 언니는 내가 되지.
<laughs>
작은 엄마라 부르세요.
야!
어머님 너무 걸걸하시.
오빠도 닮은 다른 오빠도.
아우, 감사합니다. 그날 엄청 재밌었는데 그 진행하시는 두 분이 엄청 웃겼잖아요.
응.
또 그 민호 형이 아메리카노 스무 잔 사줬어요.
응. 오, 진짜 멋지다.
어, 덥다고 고생한다고 그 스태프들 다 나눠 먹으라고.
어, 어, 어. 야, 그래.
그래서 통화했잖아 일요일.
아, 통화 너무 잘 먹었다고 또 그러면서 또 구월달에 한번 초대해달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 어, 어. 아, 여기에?
어.
예, 제가
우리 여기 온다?
오마이 오마이 싱어에서.
예, 그래서 아니 아니요 오마이싱어예요.
아, 오마이 싱어에 온다고 말고?
그래서 제가 막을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제가 방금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laughs> 뭐라고 뭐라고 막아?
파란 옷 입으신 분 먹을 거 좀 줄이고 대화에 참여하고.
어, 어. <laughs> 네가 읽으면서 네가 봤지 심하지?
예, 아니요, 나 뭐 했는데.
어.